구약성경 레위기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물을, 속죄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붙잡고 속죄제 첫 번째 시간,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말씀을 잠시 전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레위기에 기록된 어, 다섯 가지 제사 중에 이제 네 번째 제사 속죄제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레위기에 기록된 이 다섯 가지의 제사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어떻게 그리고 어디까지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실까, 그 흐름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 주간 우리가 어, 번제와 소제와 이 화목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번제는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속죄하기 위한 제사입니다. 그래서 이 번제를 통과하여 속죄함을 받은 사람은요, 반드시 하나님께 내 삶을 헌신하는 삶으로 주님께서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제를 드리는 백성이 되게 됩니다. 소제는 이제 죄에서 속죄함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모든 언약이 내게 이루어졌음을 기념, 기억하여 드리는 제사입니다. 따라서 소제를 통과하여 하나님의 모든 언약이 내게 이루어진 것을 너무나 기뻐하며 기억하는 사람은요, 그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이웃을 향한 그 명령까지도 기억하고 기념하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화목제를 드리는 백성이 됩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화목해졌다, 그것을 감사하며 드리는 제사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리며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어떻게 이렇게 화목해졌을까, 그것을 통과한 사람들은요, 이제 그 관계가 나에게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 가족, 내 이웃, 내 주변의 사람들과 화목하기 원합니다. 그런 제사를 드리는 사람으로 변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번제와 소제, 화목제, 어, 이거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내 삶을 하나님께 헌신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어, 그랬더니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언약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는지 그 명령까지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화목하게 하신 것이 너무 기뻐서 가족에서나 뭐 교회에서나 어떤 이웃을 만나거나 친구들을 만나도 우리 안에 아, 저 사람과 화목하게 지내고 싶다, 그런 마음이 가득하다. 여러분, 사실 이거면 좀 충분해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또 속죄제와 그리고 속건제를 명령하실까? 이미 번제 때에 모든 죄를 다 속죄함을 받았는데 도대체 우리에게 또 어떤 죄가 남았길래 하나님은 속죄제를 드리면서 용서하라고 하셨을까? 하나님께서는 속죄제를 명령하신 그 이유가 분명히 있는데 그 정체를 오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번제에서의 말하는 속죄와 속죄제의 속죄함은요, 어, 전혀 다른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먼저 레위기 일 장 사 절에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첫 번째 번제를 말할 때, 하나님께서 속죄를 말할 때는요, 이 카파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단어는 덮다, 용서하다, 지워버리다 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그 원죄에 대한 그런 죄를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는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의 뿌리, 그 죄의 근원에 대한 속죄함을 말합니다. 그런데 레위기 사 장에 기록된 이제 속죄 제물을 드린다 할 때라는 속죄는 어, 똑같은 우리 단어로는 속죄를 썼지만 히브리어 단어는 카파르가 아닌 이 하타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하타트라는 단어는 그 하타라는 단어에서 유래가 됐는데요. 어, 분명한 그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활을 쏘는 사람이 과녁이 있고 나는 저 과녁에 어, 중심에 맞추려고 어, 열심히 연습해서 화살을 탁 쐈는데 그 화살이 잘못 빗나간 경우에 그 죄를 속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목표가 있습니다. 이 삶의 삶은요, 번제가 소제와 화목제를 통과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목표가 있고 과녁이 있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분명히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나도 모르게 그 과녁을 빗나갔을 때, 그때 그 죄를 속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하타트라는 단어는 법이 있는데 그 법을 실수로 모르고 부지중에 지었던 그 죄를 용서받는 것을 말합니다. 분명히 법을 배웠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나도 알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과거의 습관이나 그런 어떠한 부지중에 지은 죄에 대해서 속죄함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어, 이번 주일 예배가 끝나고 한 집사님과 예배를 드리는데 어, 자기가 어린이 보호, 보호구역에서 그 신호 위반을 해서 벌금이 나왔는데 벌금이 어, 십삼만 원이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뭐 되게 비싸네요 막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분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셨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신호 위반을 하면 안 되고 어린이 보호, 보호구역에서 신호 위반을 하면 벌금을 받는 거에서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분이 뭐 어린이 보호구역은 개뿔, 막 나는 여기 신호 안 지킬 거야, 그런 마음으로 막 달려간 게 아니라 분명히 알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부지 중에 그 죄를 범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러면 모르고 죄를 지었다고 하더라도 죄값을 치러야 하나요? 죄값을 치르지 말아야 되나요? 치러야 되죠. 아, 나는 몰랐습니다. 저는 죽어도 십삼만 원 못 냅니다. 나는 알고 있었는데 내가 모르고 그랬으니까 십삼만 원 낼 수 없습니다. 그렇게 떼쓴다고 십삼만 원 내게 어, 안 내도 된, 된다고 나라에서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이런 경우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법을 주셨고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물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부지 중에 지은 죄에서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속죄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요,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에도 누가 제사를 드려야 되는지 기록된 것처럼 오늘도 이 속죄제는 누가 드려야 되는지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누구든지, 그런데 그 누구든지가 누구냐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면, 여기서 그릇이라고 표현되니까 마치 고의로 여호와의 계명을 어긴 것처럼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데, 그릇은 세가가라는 히브리어로 부지 중에 뜻하지 않게 실수로, 그래서 이제 레위기 사 장 쭉 읽어보면 어 이제 후반부에 부지 중에 여호와의 계명, 부지 중에 여호와의 계명 이렇게 반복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니라 죄사함을 받았어. 그래서 언약도 기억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웃과 화목하고 살기 원하는 분명한 목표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지 중에 나도 모르게 지은 그 모든 죄를, 나는 기억조차 나지 않는 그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속죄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 의미가 부지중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이제 이 레위기의 말씀이 확장돼 민수기에 보면요, 정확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에 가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이십육 절부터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며, 법을 아는데 부지중에 범죄했다는 겁니다. 그럴 때는 반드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일 한 사람이 부지중에 범죄하면 일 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중에 여호와 앞에 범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온 백성들, 이 땅에 거류하는 타국인까지도 하나님의 법을 부지중에 범했을 때는 반드시 속죄제를 통해서 그 죄까지 깨끗하게 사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지중에 범한 죄가 무엇인지 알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고의로 하나님의 법을 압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의로 악의, 악의를 가지고 여호와의 계명을 범죄하면 어떻게 되는가? 민수기 십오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이어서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십오 장 삼십 절입니다. 본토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니라. 누구든지 고의로 속죄제에 해당되지 않는 고의로 여호와의 계명을 어기면 하나님을 비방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여호와의 명령까지도 파괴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자는요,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완전히 끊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부지중에 범한 죄인지 고의로 범한 죄인지 아신다, 모르신다? 분명히 아신다. 그러나 우리가 부지중에 범한 죄만큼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용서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질문입니다. 우리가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모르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부지중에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이 수많은 여호와의 계명을 우리가 알지만 다 알 수도 있고 다 모를 수도 있고 그 여호와의 모든 계명 중에 우리가 모르고 지는 죄가 있는데, 아, 우리가 실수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한 죄까지, 부지중에 지은 죄까지 꼬치꼬치 다 따져가시면서 또 속죄제를 또 매일매일 드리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자녀의 실수도 용납하고 우리는 어, 가까운 사람의 실수도 용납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왜 실수마저도 다 죄, 죄사함을 받기를 원하고 계시는가? 자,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까지 정결하게, 정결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수준까지, 상상할 수 없는 기준까지 저와 여러분을 반드시 깨끗하게 하시기를 원하시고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의 은혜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건요, 하나님이 그의 백성답게, 이제 레위기 후반부처 그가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할 수준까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반드시 정결하고 깨끗하게 하신다는 그런 의지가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실수로 지은 죄까지, 나는 기억조차 하지 못하는 죄까지 주님께서는 반드시 용서하시고 정결케 하사 그의 회막으로, 그의 집으로 부르셔서 그와 함께 먹고 마시는 완전히 깨끗하, 깨끗한 자를 되시기 원하신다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은혜이죠. 자, 두 번째로 이제 중요한 것은요, 여호와의 계명을 부지 중에 범한 죄라도 그 죄의 결과가 끔찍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실수로 여호와의 계명을 범했습니다. 그렇다고 그 죄가 그냥 없어지고 그냥 흘러가신 것이 아니라 그 죄는요, 우리 삶의 주변에 끔찍한 열매로 지금 맺혀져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실수로 지은 죄라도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일 기름을 부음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정아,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제사장이라는 사람이요, 지금 여호와의 계명을 일부러가 아니라 부지 중에 실수로 범죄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죄가 제사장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누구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거죠? 온 백성들에게. 제사장이 실수로 지은 죄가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의 결과는요, 그 백성들의 허물로 열매 맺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번역은 좀 약하고요. 본래 의미는 제사장이 빗나가면, 제사장이 죄를 지으면 누가 죄 가운데 거하게 된다? 누가 죄로 오염된다? 온 백성들이. 여러분, 이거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목회자가 죄를 지으면요, 그 죄가 목회자에서 끝난 게 아니라 교회 안에 가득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가정의 제사장으로 부름받았고 여러분이 교회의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는데 여러분이 가정에서 제사장이 한 사람이 죄를 지으면요, 그 죄가 여러분에게서 끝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을 다 오염시킨다는 겁니다. 내가 제사장으로 교회 성도들을 부름받았는데 내가 실수로 지은 죄가 우리 교회와 우리 속회와 우리 공동체를 다 오염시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지중에 지은 죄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부관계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부부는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그 말씀 모르는 사람 한 명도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랑하고 싶은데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 아는데 우리가 실수로 나도 모르게 부지중에 사랑이 안 될 때가, 사랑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부지 중에 남편을 사랑하지 못하고 아내를 사랑하지 못한다고 그 죄가 끝나버리고 그 죄가 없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부부가 사랑하지 못하면요, 그 죄는요 반드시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형제자매들에게 반드시 나타난다는 겁니다. 저 같은 목사가 아기가 없습니다. 하나도 아기가 없는데 제가 실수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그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이 목회자의 죄가 이 성도들에게로 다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실수로 지은 죄가 교회를 난리나게 한다는 겁니다. 목회자가, 한국교회 목회자가 한 명이 실수로 죄를 지었다. 이 한국교회가 다 흔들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일 다시 살펴보겠지만 공동체의 영향력과 그의 부지중인 죄 지은 정도에 따라서 그 영향이 어디까지 미치는 죄, 죄, 그 영향력이 어디까지 미치는가에 따라서 제사장, 회중, 족장, 평민으로 나눠서 반드시 부지중으로 지은 죄는 내가 있는 그 삶의 자리를 죄로 오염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속죄제를 드리다는, 드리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내가 부지중에 지은 죄는요, 반드시 우리의 공동체와 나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지역과 이 나라를 죄로, 허물로 확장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죄가 이리도 무섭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 속죄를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속죄 제사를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번제로 죄 용서함 받았습니다. 그래서 언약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과도 화목해졌으니 나는 화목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 나라가 이리도 허물이 많지요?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새벽에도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 간절히 원하는데 우리 가정에는 왜 이렇게 허물이 많지요? 우리 남편과 우리 아내들에게 왜 이렇게 허물이 많지요? 우리 자녀들에게는 왜 이렇게 허물이 많지요? 하나님은요, 그 죄를, 그 허물을, 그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기를 원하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여러분의 가정에 허물이 있다? 아, 누구 때문에 그럴까? 아, 나는 이렇게 새벽에 기도하고 있는데 이게 누구 죄인가?
우리 교회 안에 막 오염되고 죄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도대체 누구 때문인가? 그렇게 따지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죄가 주여 내가 혹시나 부지중에 지은 죄 때문이라면 그 죄값 다 내가 치르겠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까지 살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내가 부지중에 죄를 범하고 있는지, 내가 부지중에 또 여호와의 계명을 어기고 있는지, 교회나 가정이나 학교나 직장이나 어디서나 허물이 드러나고 있다면, 죄로 오염되고 있다면 주여 그 죄가 나 때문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가 무슨 죄를 짓고 있는지 다 모릅니다. 내가 어제도 무슨 죄를 지었는지 기억조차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는 어디선가 또 죄의 열매를 맺고 있다면 주여 내 가정과 내 식구들과 내 교회와 내 성도들과 내 살아가는 이 모든 나라의 허물과 죄를 주여 내가 속죄제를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뜻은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속죄제를 드리라고 명하고 있, 명하고 명하셨습니다. 내가 주여 생각만 난다면, 내가 깨닫기만 한다면, 누가 또 내 속 다 뒤집어서 너가 그런 죄 지었잖아, 그렇게 내 속 뒤집어서 알려만 준다면 주여 내가 그 죄를, 그 모든 죄악들을, 그 모든 허물들을 내 죄로 여기고 주여 내가 그냥 넘어가지 않고 실수로 지은 죄 괜찮겠지 그냥 넘어가지 않고 주여 내가 속죄제를 드리기 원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부르시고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야 내 죄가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죄로 오염시키지 않고 모든 사람의 허물과 죄에서 주님께서는 다 용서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주여, 우리가 속죄 제물로 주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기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 가정이나 교회나 나라와 열방 가운데 내 허물 때문에, 내 죄 때문에 그 죄가 열매 맺은 부분들이 있다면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와 나라와 열방과 내 주변의 사람들이 죄가 드러나고 있다면 그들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죄를 부지중에 범한 나에게 돌려주시옵소서. 주님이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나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터전도, 내가 만나는 그 모든 사람도 주님께서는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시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 이 속죄 제사가 드려지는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허물이 드러나는 그 자리에서 그 죄를 내 죄로 여기고 오늘도 속죄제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아멘으로 기도하는 중보기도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회개기도.